저는 올 초에 제가 원하던 직장으로 이직에 성공했습니다. 하지만 막상 들어와 보니까 선배분들이나 팀장님께서 규제기관 질의에 답변을 작성해 놓은 것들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어렵고 굉장히 전문적인 걸 알게 됐습니다. 매일 아침마다 출근길에 마음이 무겁고 불편합니다. 물론 머리로는 천천히 조금씩 노력하면 괜찮아질 거다 라고 다짐은 하지만 막상 마음은 그렇게 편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스님께 제가 어떻게 하면 회사에 잘 적응하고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그거보다 못한 회사라도 다녀도 사는데 지장이 있을까 없을까?
지장은 없습니다.
지금 내가 두 눈이 있으니까 이거 보고 사는데 어떤 사고가 나서 두 눈이 없어도 사라질까 안 사라질까?
사라집니다.
두 다리가 있어서 이렇게 걸어 다니는데 사고가 나가 두 다리 못 써도 살 수 있을까 없을까?
살 수 있습니다.
그래요. 다 사람은 어쨌든 죽지 않는 이상은 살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회사에서 그들이 해놓은 일을 내가 일단 배워보고 내가 그렇게 되면 이 회사에 다니면 되고 안 되면 다른 회사로 가면 되잖아. 이 회사 있어야 된다 이렇게 집착을 하니까 초조해지고 불안해지고 혹시 안 될까 싶고 또 해야지 싶고 이래가지고 지금 오히려 적응하는데 장애가 된다 이 말이에요. 최선을 다하되 뭐 안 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하면 안 돼. 최선을 다하되 적성에 안 맞으면 오히려 다른 데 가는 게 나아. 근데 회사라는 건 어떠냐? 내가 막 전전긍긍 안 해도 돼. 회사라는 건 저한테 도움이 별로 안 된다 싶으면 내보내나 안 내보내나? 내보내. 그걸 내가 미리 걱정할 필요가 없어. 그래서 조금 편안하게 그냥 하는 만큼 하고, 그 사람은 10년 다녀서 서류를 착착 쓰는데 자기는 1년 다닌 게 그 사람처럼 착착 쓰면 그 사람은 뭐 되노? 사람 병신 만들지 말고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벌써 10년이나 다녀서 이제 그렇게 적응한 거니까 지금은 나는 안 되지만은 그걸 너무 빨리 배우려는 거는 나한테 심리적 압박을 줘요. 그렇다고 천천히 배우겠다가 아니라 하는 만큼 해보는 거다. 이런 관점을 가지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.